이마트 열정조로의 트레이더스 축산 신상품 안내 함께 같이 가보실까요? 비비큐 특수부위 세트 이 점 일 킬로그램 사만 사천구백팔십 원. 캐나다 브랜드 냉장도닉 세 가지 특수부위 세트로 구성한 모든 상품이며 부위용 두께의 항정살 칠백 그램, 가브리살 칠백 그램, 도마호크 칠백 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부위별 적정한 두께로 세절하여 육즙이 풍부하고 고소한 맛이 특징입니다. 캐나다 냉장 삼겹살 목심 대패모듬 이 킬로그램 삼만 육천구백팔십 원. 캐나다 브랜드 냉장 도닉 삼겹살 목심으로 구성한 모든 상품이며 삼 밀리미터의 얇은 두께로 슬라이스하여 간편하고 빠르게 요리가 가능하고 구이뿐 아니라 제육볶음, 편백찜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한 상품입니다. 이마트 열정조로와 트레이더스 명지점 인스타그램 및 유튜브 팔로우, 구독 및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